자, 오늘은 정의로운 사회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또 이 사회를 어떻게 유지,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소유, 힘, 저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소유, 무엇을 위한 힘을 소유하기 위해서냐. 이런 소유적 사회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저항의 문제, 그죠? 어떤 자연적인 인간의 성장을 방해시키는 그 요소에 저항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써봅니다. 우리는 우리가 타고난 구조에 맞서 성장하려는 것을, 우리는 우리가 타고난 구조에 맞서 성장하려는 것을 그것을 방해하려는 그 어떤 시도에 대해서도 저항한다. 그렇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타고난 구조에 맞서 어떤 건전한 인간의 성장, 그죠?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저항을 보면 뚜렷하죠. 구조에 맞서 성장하려는 것을 방해하려는, 그죠? 어떤 정당한 보수를 받고, 그죠? 10시간을 일해도 그 배달을 다 못해서, 그죠? 새벽까지 일하고 또 새벽에 겨우 집에 가서 1시간 씻고 잠을 자는데 또 다음날 나오라 해서 13시간, 20시간씩 일하다가 숨지는 노동자들, 그죠? 그건 뭡니까? 어떤 그 사람의 어떤 그 타고난 구조에 성장하는 것을 방해하려는 거죠. 그 어떤 회사에서 소유주가 막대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인간의 존재가 무시되는 형태 아니에요. 방해하려는 그 어떤 시도에 대해서도 저항한다. 그래서 택배가 택배 노조가 생기고, 그죠? 그 다음에 그걸 거부하니까 회사에서 아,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 더 사람을 더 채용하겠다. 그러나 돈 문제는 좀 더 의논해보자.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저항은 당연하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린이들한테 뭐 하지 마라, 뭐든지 하지 마라 할 때 어린이들이 그 뭡니까, 그 음식을 막 뱉는다든지 막 그 많이 먹는다든지 그런 현상도 하나의 저항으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성욕에 대해서도 성욕이란 강렬한 자연적인 충동으로서 여타의 소망처럼 쉽사리 조작될 수 없는 성질의 것이기 때문이다. 성욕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런데 그 성욕을 그 금기시하는 너무나도 지나치게 억압할 때는 그 반대적으로 성적 도착과, 그죠? 그 성적 방종이 생기는 문제가 일어난다는 거죠. 자, 그건 좀 이따 해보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요 밑에 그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 사회와 가정은, 그죠? 그러니까 소유적인 사회와 집안도 소유적인 집안들이 있죠. 뭡니까? 뭐든지 막 사게 하고 막 먹게 하고, 그죠? 자기 재산만 정식만 그 늘려나가는 그런 부모 밑에서 큰 아이들은 그렇게 올바르게 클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도 똑같이 커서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고 자기 재산을 늘리는 데만 불쌍한 이웃 이쪽에 눈이 갈까? 자, 사회와 가정은 심리적, 사회적. 자, 이렇게 재미있게 써놨습니다. 에리히 프롬이 사회와 가정은 심리적, 사회적 대행업소로서 무엇을 대행해주는 업소냐? 어떻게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자, 바람직하지 못한 사회와 가정은 심리적, 사회적 대행업소다. 대행 대신 해주는 심부름센터 같은 대행업소다. 업소로서 어떻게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상대방의 의지를 꺾을 수 있는가 라는 지난한 문제를 도맡아서 해결하도록 되어 있다. 채지 못하도록 상대방의 의지를 상대방의 의지를, 뜻을 꺾을 수 있느냐는 지난한, 지극히 난한, 지극히 어려운 이 말이죠. 지난한 문제를 도맡아서 해결하도록 되어 있다. 특히 독재 정권 때 이런 현상이 많았죠. 사회와 가정은 심리적, 사회적 대응업소로서 어떻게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교묘하게, 안 그러면 능숙하게, 프로페셔널적으로, 기술적으로 눈치채지 못 상대방의 의지, 건전한 의지죠. 한 인간으로서 이렇게 사랑도 하고, 그죠? 사랑도 하고, 연애도 하고, 또 일을 하면 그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고, 자기가 막 게으르고 일도 안 하고, 그죠? 무슨 뭐 일부러 태만하고 이렇게 하는데 대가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죠? 어떤 그 8시간의 수면 시간, 8시간에 먹고 씻고 쉬는데, 그 다음 8시간 일하는 일도 정당한 권리 같은 거 말이야. 그죠? 그런 것을 뭡니까? 그런 의지를 꺾을 수 있느냐는 지난한 문제를 도맡아서 전담했다. 맡아서 해결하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올바르지 못한 사회와 올바르지 못한 가정은, 그죠? 심리적, 사회적으로, 사회적 대응업소다. 뭡니까? 상대가, 그죠? 건전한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상대방의 뜻을, 의지를 아예 꺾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떤 노동자들의 의지를 꺾어버리고 사전에 뭡니까? 그 노동자들을, 노동조합을 만들려는 노동자들을 없애버리고 제거해버리고, 안 그러면 전 사회적으로 언론을 퍼뜨려서 광고 선전을 해서, 아, 그거는 어떤 기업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지, 그 기업의 일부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 일으킨 문제다, 그 기업은 정당하다 하면서 이렇게 선전 광고로, TV로, 그죠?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죠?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런 광고라든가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계속 방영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걸 믿게 되죠. 그 언론 자체를 믿게 되죠. 우익적 언론, 좌익적 언론, 그 사람들이 휩쓸리게 되잖아. 올바른 판단 없이. 그죠? 새는 좌익, 왼쪽의 날개와 오른쪽의 날개로 두 날개를 가지고 이렇게 똑바로 날아간다. 그게 새의 균형이잖아. 근데 한쪽으로 이렇게 편향이 되면 안 되겠지. 한 인간의 성장. 그죠? 근데 좌익을 위해서, 우익을 위해서, 그죠? 상대방의 의지를 꺾는다 이 말이지. 너 좌익으로 돌았어, 우익으로 돌았어. 그죠?
너 데모하지 마. 70년대, 80년대 같으면 데모하지 마. 이렇게 상대방의 의지를 꺾는 거죠. 어디서? 중앙정보부에서, 국가에서, 그죠? 그런 사회에서, 또 가정에서도 아버지가 지금 어디 공무원인데 네가 어디 가서 감히 데모를 해? 하면서 이렇게 그 대학생들의 의지를 꺾고, 그래서 부자들의 갈등이 생기고, 그죠? 눈치채지 못하도록 교묘하게 또는 능숙하게, 안 그러면 또 가정에서는 또 너무나도 걱정이 돼서, 그죠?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가 자기 아들, 딸을 이렇게 손아귀에 넣어 두면서 기르려는 현상에서, 그죠? 어느 정도 화살이 이렇게 뒤에 시위가 팽팽하게 당겨지는 20살 무렵에는 그 화살을 놔줘야 화살이 이렇게 멀리 날아갈 거 아니야. 그렇지만 그걸 꽉 잡고 있는 부모들 밑에서 억눌린 상태에서는 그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그런 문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여러분들 어른으로서 어떻게 그 어떤 정신적, 경제적 독립을 해 나갈 것이냐. 그죠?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죠. 자, 여기까지 하고 둘째 시간은 5분 쉬었다 저기서 하면 되죠.